What's in my bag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남자한테 입냄새가 날 수도 있으니 이거 이거 하나 삼키면 먹어볼래? 입 안에 넣고 그냥 톡 하고 터뜨리고 바로 그냥 삼키면 돼요.
음.
이 껍질도 살짝 질기긴 한데 그냥 삼켜버리면
음. 어머, 진짜 질긴데?
너, 너 사탕 아니야?
음 이건 좀 두꺼워.
네? 아, 진짜?
음 이거랑 이것도 있는데 요즘은 이거를 먹어. 얘 얘보다는 얘가 더 맛있어. 얘는 약간 기름 기름 맛.
어, 이거 왜 이렇게 두꺼워? 어, 이것도 그냥 씹어 먹는 거야?
응 똑같은 거야. 효능은 똑같은 건데 이게 훨씬 어, 얇고 내용물이 많고 얘는 기름져.
좋아.
그러니까 걔가 두꺼워가지고 그 두꺼운 맛이다.
음.
저,
야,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.
음.
알약 같아.
내가 대전 다녀오느라 양치를 못한 적이 있어. 칫솔을 못 갖고 와. 그날 저녁에 남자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내가 쇼핑하고 있는데 나한테도 약간 그 텁텁한 그 느낌이 너무 많이 나는 거야. 이거 하나 씹었는데 그냥 입냄새 싹 사라지고 트름 냄새까지 그날 만두 먹었는데 트름 냄새까지 싹 사라져.
아, 전날 양치, 양치 안 하고 만두 틈까지 제거해주는? 야, 대박인데, 그러면? 저...
진심. 내가 입냄새가 나는 사람은 아니야.
음, 근데 이제 지금 그 상황이 되게 극한이었잖아, 지금.
어. 상황이 살짝 살짝 더럽잖아.
어, 어, 어.
그 상황에서 이거 하나를 먹고 한 시간은 버틸 수 있다? 한 시간 동안은 사람이랑 대화할 수 있다.
아. 내가 시-
한 시간 안에 또 먹어야 돼.
한 시간 안에 양치를 하거나 먹어야 돼. 줘야 돼.
어, 이게 뭐야, 어디 거예요, 이건? 나 궁금하네.
덴티오?
진짜 극약 처방이네요.
음.